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맛있는 거 개 땡길 때 파브리 맛집. Buongiorno 제 친구, 안녕하세요. 이탈리아에 있는 셰프 파브리입니다. 너무 시끄러워서 강아지 여기서 오늘 항상 아이씨. 자, 하나, 둘, 셋. 오늘 오토바이. 오늘 또 또 또 특별해요. 왜요? 왜냐면 오늘의 맛집 이탈리아에 있는 파브리 옛날 식당. 맞아요. 맞아요, 제 친구. 근데 똑같은 식당 아니에요. 바뀌었어요. 많이 바뀌었어요. 보여주세요. 진짜 진짜 오랫동안 저는 소개하고 싶었는데 오늘 드디어 그날 왔어요. 짜짜짜짜짜짜 봐주세요. 여기 이런 진짜 좁은 길 들어갈 때마다 추억들이 폭발해요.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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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발해요. 저에게 진짜 소중한 진짜 귀한 장소예요. 40년 동안 저는 살았는데 거의 25년 동안 일했어요. 그래서 여기서 진짜 파브리 집이에요. 여기 포르티초로. 사실 비슷한 이름이에요. 원래 알 포르티초로 84라는 식당이었어요. 근데 지금 그냥 포르티초로. 저도 조금 궁금해요. 저는 1년 반 동안 아직 저는 방문하지 않았어요. 너무너무 궁금해요. Ciao Fabrizio, tu come ti chiami?
Red.
Red. Oh, Red, Red, 빨간색. In coreano 빨간색, red come.
Ah, ok, sì.
와, 여기서도 바뀌었어요. 이거 있었어요. 이것도 있었어요, 옛날에. 근데 여기 조금 더 바뀌었네요. 여기 다 나무. 오, 예뻐요. 오, 그리고 제 친구, 파브리 맛집 시리즈 안에서 고급스러운 아직 파인다이닝 식당 없죠. 오늘 그날도 왔어요. 너무 좋아요. 오, 와, 여기 엄청나게 바뀌었어요. 바닥부터 다 벽까지 다 바뀌었어요. 여기서도. 오, 화장실? 원래 조금 별로였어요. 와. 그럼 <laughs> dov'è che si? È qua?
No, è sensore, si accendi da solo.
Ah, il sensore si accende. 어머, 오, 진짜 고급스러운 거. 이것도 어떻게 짜이 보여주고 싶어요. 타마라, 아, 타마라, 제 친구 홀의 관리자 플러스 소멜리에 이거 다 하는 거예요. 이거 포티첼로의 얼굴이에요. Ciao, ciao, ciao. 젊죠? 진짜 젊은 사람. 여기서 다 젊은 사람들이 관리하는 식당 됐어요. 저는 너무너무 행복해요. Che bello. Oh, questa qua, questa è nuova? 제 친구, 이거 왜 되게 특별한 와인이에요. 이거 바다 안에 숙성된 와인이에요. 좋죠? 이야, 예쁘죠? 다 완전히 완전히 달랐어요. 이런 테이블, 이런 소파 없었어요. 다른 그림 있었어요. 다른 조명도 있었어요. 여기서도 여기 큰 바 있었어요. 옛날 스타일 배 같은 바다 쪽에서 찾을 수 있는 가구 여기 많이 있었어요. 근데 다 싹 비웠어요. 그래서 너무너무 더 예뻐요. 더 넓은 장소 이거 보여요. 너무 좋아요. Dove mi metto? 배고파요, 배고파요. 파브리 맛집. 오, 이것도 anche questi li avete messi tutti, tutti nuovi?
Sì, che abbiamo fatto una serata 2 settimane fa.
아, 예쁘죠. 여기서도 제 친구 옛날에 진짜 진짜 불 있었어요. 근데 요즘에 가스 fireplace로 바뀌었어요. 조금 더 편리해요. 왜냐면 우리 옛날에 매일매일 우리 불 만들어야 됐어요. 근데 항상 여기 연기 냄새 많이 많이 있었어요. 근데 이렇게 조금 더 elegant 느낌이 나요. 오, 이것도 없었어요. 옛날에 여기 water tank, 아쿠아리움 있었는데, 아, 이거 조금 훨씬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죠. 이야, 이것도 하나도 없었어요. 이거 forest 같은 느낌. 근데 제 친구 이거 다 structure 거의 다 똑같아요. 여기서 저는 35년 동안 여기 놀았어요.
여기 파브리 집이었어요. 왜냐면 부모님들이 계속 계속 매일매일 열심히 일해야 돼서 저는 네, 외아들이라서 여기 파브리 집 됐었어요. 그래서 여기 거의 <laughs> 감동 생겼어요. 근데 지금 먹어야 돼서 자, 드디어 따라라 메뉴. 오, 예뻐요. 여기 보시다시피 이거 로고예요. 로고 P porticciolo, 그리고 작은 하트, 작은 별도 있어요. 그 뒤에 너무너무 재밌는, 너무너무 소중한, 중요한 이야기 있어요. 근데 먹으면서 알려줄 거예요.
Te ne porto un'altra?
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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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ne. 필요했어요. 너무너무 더워요. 이거 다시 한번 죄송하지만 <laughs> 땀에 젖었어요. <laughs> 와인? 낮술이라서 아마 한 병 너무너무 많아요. 그냥 두 잔? 두 잔 괜찮을 것 같아요. 야, 이것도 고급스러워. 여기 화이트 와인, 레드 와인, 그리고 스파클링 와인 이렇게 플러스 이탈리아 지역마다 몇 종류 있어요. 여기 거의 quante ce ne sono? 150 종류 있어요. 와, 신기하죠? Che mi fido di te, poi fai tu. 이제 음식 메뉴 드디어 Giovane Eccellenza, 젊은 우수, 젊은 우수? 우수, 젊은 giovane 젊은, eccellenza 우수하다. Excel, 우수 잘 모르겠어요. 저 친구 어때요? 여기 다 설명했어요. 아까 말씀해 줬다시피 진짜 재밌는 중요한 프로젝트, 그 하트 플러스 스타. 근데 먼저 음식 시켜야 돼요. Tasting 메뉴. Vegetariano. 오, 요즘에 유럽에서 되게 되게 유행되고 있어요. 그것도 아마 한국에서도 인기가 많아질 거예요. 여기 60유로. 많지 않아요? 이거 진짜 파인다이닝 거의 미슐랭 스타 grade 식당이라서 네, 싸요. 이거 코스 5개 80유로. 그냥 셰프 마음대로. 요즘에 이런 것도 너무너무 유행된 거예요. 그리고 너무 좋아요. 와우, 재밌네요. 여기 코스 9개인데 거꾸로. 그래서 먼저 달콤한 거, 그리고 점점점점점 이거 마지막으로 antipasto. 그래가지고 여기 메뉴에서 거꾸로 써여 있어요. 아, 너무 재밌죠? 아, 그리고 à la carte. À la carte 여기 근데 제 친구 비밀이에요. 파인다이닝 식당에서 이렇게 선택하면 훨씬 더 비싸요. 그거 셰프의 비밀이에요. 코스 메뉴 먹으면 훨씬 더 싸요. 저는 당연히 코스 5개. Sono.
Ok, andiamo subito.
Grazie. Che vino è?
Allora, è un Incredible
Incredible, incredible 제 친구. 이름부터 진짜 기대돼요. <laughs> 에?
locale della costa, qui alla Valletta Brianza.
아, sì? 이거
Local 와인이에요. 여기 근처에 이거 만드는 거예요.
너무너무 좋아요. 짠! 오, 오, 상큼해요. 시원해요. 너무 좋아요. Buono. 시원하다. 시원하다 vuol dire che ti rinfresca.
E
네, <laughs> infatti. 저는 시원한 거 보시다시피 필요해요. 그래서 이거 딱 맞아요. 이렇게 하면 아마 땀 보일 수 없어요. <laughs> 이거 한국에서 해요? 우리 이탈리아에서 이런 거 많이 많이 해요. 특히 아마 옛날 사람, 예를 들어 우리 할아버지 항상 이렇게. 근데 여기서 elegant 식당이라서 아마 여기 다 잘 보면 너무너무 만족해요. 왜냐면 여기 파브리 거예요. 저는 당연히 직접 관리하지 않지만 근데 건물 여기 아직 파브리예요. 그래서 저는 좋은 사람에게 항상 준다고 생각했어요. 저희 가족의 옛날 집, 옛날 사업 계속 좋은 방향으로 진행할 수, 아이고, 좋은 방향으로 갈 거라고 생각해요. 이거 다 메뉴, 이런 젊은 열정적인 사람. 그래서 저는 너무너무 편해요, 지금. 너무너무 좋은 사람에게 줬어요. Red, tu da quanto tempo sei qui?
Da quando ha aperto praticamente, sì.
Da quando ho aperto? Ah, dall'inizio. 오, 그러면 요리 고등학교 학생인데 classmate랑 여기 일하고 있어요. Classmate 주방 셰프랑 일하고 있어요. 아마 나중에 그 젊은 친구도 소개해 줄 거예요. Grazie. Bello il farfallino verde, mi piace. <laughs> 오, 셰프! 오, 셰프, 아, 맞아요, 맞아요, 저 친구. 셰프 한 명만 아니고 두 명이에요. 이거, come si dice gemelli in coreano? <laughs> 쌍둥이. Wow. 쌍둥이. 쌍둥이. 오케이. 맞아요, 제 친구. 여기서 셰프 한 명만 아니고 이거 두 명이에요. 근데 이거 둘 다 동생이에요. 쌍둥이에요. 맞아요. 봐주세요. 짜자자잔. <laughs> 아, 너무 커플 셰프예요. 여기 조르조 그리고 로렌조 둘 다 페라리, 성 페라리예요. 파브리처럼. 우리 다 세 명 다 페라리 씨예요, 지금. <laughs> 너무 재밌죠? 아, ciao. Aspetta, non mi alzo perché sono da. Cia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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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iao.
Fabrizio?
Come state?
Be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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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ì.
Bene?
Arrivano le ferie.
Le ferie, 아, 맞아요.
Arrivano le ferie.
파브리 지금 여행하는 중인데 셰프들이도 다음 주 여행 가러 갈 거예요. 여기 3, 3 settimane?
Sì.
3주일 동안 여기 문 닫고 쉬는 시간. 너무 좋아요.
Sì.
<laughs>
Allora, iniziamo
Iniziamo, iniziamo, 제 친구, iniziamo. 이거 봐주세요. <gasps> 이거 진짜 가짜 꼬치예요. 너무너무 좋아요. 진짜 꼬친 것 같죠?
con all'interno una gelatina di bisque e delle foglie che andiamo, quelle gialle sono zafferano, spinaci e peperone.
오, bisque 젤리. Bisque 아시죠? Bisque 그 새우나 랍스터로 만드는 육수. 그리고 졸여서 이런 거 진짜 입안에 팍 팡팡 맛있어요. 맛있을 것 같아요.
Poi continuiamo da una tartare, tartare di manzo, in questo caso con un crumble di pecorino e una maionese all'arancio.
타르타르. 네. 이것도 예뻐. 이것도 너무 예뻐요. 다 접시도 예뻐요. I piatti anche sono molto bellini. E qui?
E poi finiamo con una chips di zucca con baccalà mantecato e polvere di pomodoro.
Baccalà 아시죠? 아니에요? 이거 baccalà 대구예요. 소금에 절인 대구. 우유랑 이렇게 삶아서 삶은 감자랑 이렇게 쳐서 이거 baccalà mantecato예요. 오. 제 친구 이거 aperitivo 같은 작은 stuzzichini라는 거예요. 파인다이닝 시작할 때마다 거의 97% 항상 그렇게 시작해요. 이제 하나씩 하나씩 먹을 거예요. Ti vi vengo a trovare poi dopo anche in cucina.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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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i venire, portatemele voi.
Sai che i coreani quando fa caldo mangiano le zuppe calde. Sono 3 giorni, uno è a metà agosto, l'altro non mi ricordo più, uno c'è già stato, e quel giorno bisogna mangiare samgyetang. Sam è ginseng, ginseng coreano, che è il nome cinese per il pollo, tang è zuppa, ripieno di riso un po' sticky, glutinoso, giuggiole secche, le noci del ginkgo.
삼계탕. 한국 문화, 한국 문화 발표, 발표 항상. 근데 이제 제 친구 빠!
뭐가? 이거 꽃 진짜 꽃인 것 같아요. 오, 새우 맛 진해요. 너무 좋아요. 이제 새우 입안에 맛 남겨 있어서 생고기 잘 어울려요. 합이 너무너무 좋아요. 유명한 파인다이닝 고급스러운 합이에요. 와, 오, 부드럽네요. 페코리노 crumble 있어서 살짝 짭짤해서 생고기랑 너무너무 꿀조합이에요. 오, 이거 최고. 이렇게 쫙. 호박씨 바삭바삭한 칩스 플러스 대구. Buono, buono. 완벽한 식전 음식이에요. 행복해요. 행복해요. 마음이 너무너무 편해졌어요. 진짜 진짜 셰프들이 진짜 잘해요. 진짜 잘해요. Buonissimo. Buono, buono, buono. Buono, buono, buono. 이제 조금 시간이 있어서 아마 이거 새로운 코스 오기 전에 이런 식당의 프로젝트 알려주고 싶어요. 여기서 저는 2020년 여기 문 닫았어요. 근데 갑자기 살짝 스토리 있어요. 이거 조금 저도 살짝 이제 이거 감동 생겼어요. 왜냐면 너무너무 계속 조금 aspetta, aspetta un secondino solo. No, no, no. Va bene, va bene, venite, venite, venite.
Questo qua è l'ultimo in tre, prima spinacino, rapanelli fermentati.
아. 오, rapanelli fermentati. Wow, 이거 발효시킨 작은 radish예요. 그 빨간색 거. 그리고 시금치, 그리고 복숭아. 여름에 너무너무 잘 맞아요. 시원할 것 같아요. Lacto fermented 작은 radish. 시원하다. 쉬어요. 너무너무 김치, 잘 익은 김치 똑같은 느낌이 나요.
이거 접시도 너무 예뻐. 우리 셰프님들이 접시 너무너무 좋아해요. 접시 쇼핑 되게 되게 좋아하는 거예요, 셰프님들이. 아마 제 친구 지금 이거 다음 코스 오기 전에 시간이 있어서
2020년에 한국에서 살기로 결정했어요. 그때부터 저는 새로운 사장님 찾기 시작했어요.
Serpentina tiepida aromatizzata al bergamotto per rinfrescare le mani.
오, 고급스러운 거, grazie. 오, 따뜻해요. 그리고 오, bergamot, bergamot citrus예요. 이거 유자 비슷한 과일인데 나 이렇게 하고 싶어요. 너무너무 시원해요. 그래서 뭐, 네. 그래서
너무너무 행운 좋았어요. 진짜로. 왜냐면 너무너무 좋은
오, grazie.
대표님 찾았어요. 마르코 갈비아티라는 대표님. 그 분의 아들 15살이었을 때.
뭐라?
Sì, questo è il nostro pane fatto in casa con lievito madre di 6 anni.
오.
Allora, focaccine alla cipolla rossa, grissini alle erbe,
여기 양파 focaccia 그리고 허브 grissini, grissini breadstick이에요. 맛있어요, 이 친구.
invece quello verde è impasto integrale alle alghe, quindi alga spirulina e alga nori.
저 친구 여기 김빵이에요. 맞아요. 이거 김빵이에요. 그리고 lievito madre 이거 시호수? 요수, 요수, 효모, 효모. 이거 효모. 시효모로 만드는 김빵. 오, 맛있네요. 너무 좋아요. 그리고 버터. 좋아요. 저 좋았어요. 첫 번째 코스.
Quindi un dressing allo yogurt con le piselli freschi, croccante.
아, 이거였어? Fritta.
Sì.
Wow, 재밌죠? 이거 다 설명해 줄 거예요, 제 친구. 너무너무 재밌는 아이디어예요.
Il burro è un burro di centrifuga, leggermente salato.
Al burro. 오, aglio. Ai miei amici coreani piace tanto l'aglio e anche a me.
Piace? <laughs>
이거 garlic butter예요. Garlic butter, 고급스러운 맛있는 생크림으로 만드는 버터 플러스 김빵. 하나, 둘, 셋.
<laughs> 이거 제 친구. 이거 카르파초랑 비슷하죠? 근데 <laughs> 이거 고기 아니에요. 수박이에요. 수박 소금에 절여서 다 물이 빠져요. 그리고 이렇게 진짜 얇게 썰어서 고기 똑같은 식감으로 나와요. 너무 좋아요. 그리고 요거트 드레싱, 그리고 bean 조금 삶아서 아삭아삭한 식감도, 그리고 너무 특별해요. 튀김 루콜라. 튀김 루콜라 이거 처음 봤어요. 너무너무 좋은 아이디어. 맞아요. 이탈리아에서 브레사올라, 이거 소금에 절인 소고기, 그리고 루콜라 되게 유명한 합이에요. 여기서 더 고급스러운 방법으로 여기 다시 한번 만든 거예요. 시작. 신기하다. 진짜 고기인 것 같아요. 식감도 되게 너무 특이해요. 아, 이거 수박인 줄 몰랐어요, 진짜. 맛있네. 맛있어요. 친구 두 번째 코스 왔어요. 다시 한번 찾아왔어요. 이거 예뻐요, 예뻐요. 봐주세요, 봐주세요, 저 친구. 이거 가자미예요. 그리고 애호박 아니요, 주키니? 주키니 여러 가지 식감 주키니 있어요. 여기서 진짜 주키니 이거 노란색, 그리고 이거 초록색, 그리고 작은 주키니 방울 이렇게 이거, 그리고 이거 주키니 캐비아. 이거 먼저 주키니 즙 만들고 그 다음에 아가라가루로 이렇게 만들 수 있어요. 이거 beurre blanc, 이거 버터랑 샴페인. 오, 좋아요. 와, 상콤해요. 좋아요.
와, 솔려라 맛있네. 와, 부드러워요. 그리고 너무너무 신선해요. 그 비린내 하나도 안 나요. 이거 사실 유럽에서 특히 프랑스에서도 가자미랑 버터 그리고 상큼한 맛도 너무너무 유명한 진짜 진짜 삼합이에요. 그래서 sole meunière라는 진짜 유명한 요리 있어요. 이거 그 콘셉트로부터 만드는 요리예요. 너무 좋아요. 버터도 있어요, 솔도 있어요. 그리고 레몬 대신에 샴페인 그 신맛. 좋죠. 여러 가지 zucchini의 질감 맛볼 수 있어요. 이거 소스 맛있어요. 소스. 파브리 그만, 그만, 빵. 아, 먹지 마세요. 근데 너무 맛있어요. 아이고. buono. Il beurre blanco è buono. Se no mangio tutto il pane, poi dopo già il burro qua è...
E risottino, vabbè, come stagionalità.
Wow. 리조또 e funghi 제 친구. 아, 너무너무 먹고 싶었어요. 먹어주세요. 버섯 리조또. 여기 안에 porcini 그리고 이거 finferli. Finferli 노란색. 여기 야생으로 많이 많이 찾을 수 있어요. 여기 산 많아서 둘러싸여 있는 산으로 둘러싸여 있는 도시라서 버섯 야생으로 많이 많이 찾을 수 있어요. 아, che fatica parlare ancora. 레드 와인 왔어요.
Questo forse lo conosci perché mi diceva Bruno che Vittorio Germano la
또 Germano. Avevamo Nebbiolo. 한국에서도 유명해요, Nebbiolo. Grazie Tamara. 여기 Nebbiolo 피에몬테 region 대표적인 와인. 그리고 Nebbiolo 포도의 종류도 예. 그래서 Nebbiolo 포도. 아, 개운해요. 아, 입안에 싹 청소, 청소, 싹 청소. 너무 좋아요. 여기서 지방 많아서 치즈, 버터 많아서 이거 너무너무 잘 어울려요. 어? 아, 이거 야생 버섯 너무너무 좋아요. 송이 버섯 진짜 비슷한 향이 나요.
좋아요. 이제 메뉴 순서적으로 먼저 stuzzichini, aperitivo 같은 거, 그리고 첫 번째 antipasto, 그 수박, 그 다음에 두 번째 가자미, sogliola, 이거 primo예요. 파스타나 쌀. 그러면 이거 다음에 메인. 오, 메인! Wow! Piattone grande. 오, wow. 와, 와, classmate here. 작은 하트, 작은 별. 사랑해. Old style restaurant. The toilets. And ta-da! The dining room.